독도와 그리고 일본에 대한 그 미스테리 그런 걸 떠나서 어떻게 보면 우리 가까운데 또 우리 연예계에 또
음. 네.
연예계도
미스테리 또 파일이 또 있어요.
아.
엑스파일.
미스테리가 있죠.
네.
예. 그래서
우리 한번 좀 알아볼까요, 한번요?
우리 저 오늘 이광기 씨가
네.
네네.
예, 요거 이제 잘 하시면 이제 고정으로 완전히 가는 거고.
아, 난 별로 잘하고 싶진
<laughs>
예.
않아요. 왜냐면 저 이렇게 들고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예.
어.
부담 느끼나 봐요.
아, 부담 느끼죠.
그래도 판넬은 없네.
<laughs> 일단 연예가 미스터리 엑스파일에서 연예계 그 11월에 또 괴담이 있습니다.
네.
11월의 괴담이 뭐냐면은
맞아요.
네.
그 사망한 거죠. 11월 달에 유지아 씨가 사망했고요.
음. 네.
네.
그리고 가수 김현식 씨,
어.
네.
그리고 김성재 씨,
네네. 듀스
예.
그리고 양종철 씨.
김성재.
네.
거기에다가 뭐 S양의 뭐 비디오 사건, 뭐 마약 파문, 뭐 사건들이 정말 많았어요.
어. 어.
야, 다 11월이네요.
다
네.
네.
11월이에요, 그게. 놀랍지 않습니까? 다 공통점이 있다는 거?
그렇죠. 연예계
네.
음.
미스테리 엑스파일. 예, 첫 번째가 이제 연예계 11월 괴담인데 대본에 어떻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냥 그대로 읽으셨네요.
네.
뭔가 좀 이렇게 첨삭이 있으셔야 되는데, 예.
아, 왜 고정하실 자격이 충분히 있으실 것 같아요.
그래, 잘하신다.
아니요.
네.
한 준대로 그대로 읽은 거예요.
아니 어떻게, 아니 그냥 거기 우리가 이제 뭔가 좀 어떤 그런 뭔가 좀 이렇게 덧붙이는 게 있어야 되는데
네. 음.
자기의 전문 지식.
그냥 그대로 읽는 거니까 어쨌든 연예계 11월 달에 정말 안 좋은 일들이 정말 많았습니다.
네.
예, 그래서
그렇죠.
근데 왜 가수분들이 이때 많이 돌아가시죠?
아무래도
글쎄요, 뭐 아마도 발라드를 하시는 분들은 어떠한 계절을 타잖아요.
아, 어.
뭐 10월부터 음반을 내서 움직여야 될 계획을 뭐 여름서부터 세운단 말이에요.
네, 네, 네. 네.
근데 작품은 써야 되지.
네. 네.
음.
어떤 창작의 고통. 그래서 뭐 이런저런 걸 느끼려다가 술을 좀 많이 하시다 보면은 약간 정서 불안 쪽으로 해서 우울증과 이런 게 합병으로 와서 그런 게 아닐까요?
어. 어, 어. 네. 네.
저는.
어허, 예.
그래, 이해가 돼요.
그럴 것
그 일리가
네.
같아요.
있죠.
예, 예, 예.
그런 것들이 있죠.
어쨌든 네.